네, 그림 손으로 드려요.
음, 감사합니다. 종이빨대. 처음에는 사용 전에는 단단한데 물이 닿으면 <laughs> 조금만 지나면 되게 흐물흐물해져요. 누가 먹던 거 먹은 것처럼. 지금 스타벅스 앱을 이용해서 사이렌 오더를 넣었어요. 요즘은 이렇게 사람을 대면하지 않고 기계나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으로 주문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 있어서 정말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은 환경 문제를 생각치 않을 수 없는데, 예전에는 친환경 이래가지고 사회적으로 어떤 공헌, 음, 사회 환원이나 어떤 환경보호 활동을 하는 것들을 많이 했었죠. 근데 요즘은 친환경을 넘어선 필환경, 필환경이 또 트렌드입니다. 그래서 요즘 대부분 커피숍에 가면 일회용 잔 대신에 머그잔 이용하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즘 스타벅스는 빨대도 종이 스트로로 바꿨어요. 저는 사실 너무 별론 거예요. 처음에는. 흐물흐물해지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축축하니까 딱 입에 닿았을 때 느낌이 너무 좋지 않은 거예요. 꼭 누가 먹던 거 먹는 것 같고. 아, 이들이 왜 이런 걸 먼저 하는지를 생각해 보면 친환경 때문에 그렇구나, 환경보호 때문에 그렇구나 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어저께 할리스 커피에 갔었는데 거기는 아직도 그냥 일반 빨대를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딸아이가 바다 거북이가 죽었다는 얘기를 하면서 속상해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그 멸종위기의 바다 거북이 코에서 사람들이 버린 빨대가 이렇게 발견되면서 그걸 쭉 뽑았더니 피가 같이 따라 흐르는 영상이 뉴스에 나왔었거든요. 다섯 살 딸아이가 그걸 보고 우리는 거북이에게 굉장히 미안해 해야 된다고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빨대가 코에 찔러서 사람들이 커피를 마시고 다 마셨죠. 그러면 커피에 있는 빨대를 뺏어 바다 쪽에 버렸죠. 그래가지고 거북이 코에 찔러가지고 거북이가 아파서 어디 가가지고 치료를 받고 있대. 아프다고 막 울고 있대. 사람들이 도와주고 있죠. 피도 계속 나와. 거북이들 불쌍해 저 눈물 날 것 같아.
미세먼지 같은 것도 저도 빼놓을 수 없는 이슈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저 어릴 때만 해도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그런 환경 문제들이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죠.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어떤 작은 실천들을 같이 모아서 하면 그 작은 것들이 모여서 나중에 기하학적으로 큰 어, 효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소소하게나마 저도 이렇게 동참을 하고 싶어서 여러분과 좋은 취지로 같이 하자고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지구를 살릴 거야. 쓰레기가 바다로 흘러내려오고 있대. 계속 플라스틱이지만 계속 많이 쪼가지고 지구가 많이 요즘 아파지고 있대. 지구한테 진짜 미안하지.
음.
그런 건 진짜 미안한 거야. 지구도 아파지고 그러다 우리까지 다친단 말이야. 우리가 제일 소중해가지고 우리도 지구처럼 다 다친단 말이야, 온몸이. 음, 바다에 쓰레기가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수영을 하면은 막 온몸이 막 몸이 막 다 가려우대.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작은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나 한번 생각해보고 같이 해보면 좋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국민 주부 유튜버 봉피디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새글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